음주 촬영입니다. 자, 우리 한지민 씨가 소주잔을 <laughs> 너무나 처연하게 들고 계시는데 제가 제보를 하나 받았습니다. 지민 씨. 한지민 씨가 영화 촬영 중에 술을 마신 채 촬영에 임했다는 제보가 있는데 사실입니까?
네, 술의 힘을 빌렸습니다. <laughs> 일단 사실 저는 그 작품 안에서 뭔가 술 취한 연기를 했을 때 가장 자연스러운 거는 진짜 마셔서 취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드라마에서는 아쉽게도 이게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그런 게 안 되는데, 저는 그동안 다른 영화 작품에서도 술 취한 연기는 술을 마시고 했었습니다. <laughs> 네, 근데 <laughs> 이게 술을 먹고 싶은 그 마음을 채우는 게 아니라 술을 마셔서 나오는 그 솔직한 감정들이, 예, 그 씬에 어우러질 수 있다면 저는 이제 술을 마시고 하는 게 더 잘 이렇게 좀 전달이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, 네, 그렇게 했습니다.
오, 고백하시는 거예요, 지금? 예. 그렇죠. 리얼한 감정. 그렇죠. 안 마시고 마신 척 하는 것도 잘하시겠지만 <laughs> 진짜 마셔서 그 감정을 그대로, 그 감성을 그대로 살리는 거.
네, 네, 네.
진짜 대단합니다.
네.
감독님, 어찌 보면 이 미쓰백을 통해서 한지민 씨의 엄청난 변신을 이끌어내신 장본인이신데 촬영하시면서 한지민 씨한테 굉장히 놀랐던 적이 있던 걸로 알고 있어요.
네, 우선 술을 너무 잘 드셔서 놀랬고요.
<laughs> 오늘 정말 여러 가지, 예.
제가 만나본 네.
이젠 밝힐 때가 된 것 같습니다.
제가 만나본 사람 중에 간이 가장 싱싱하신 분이 아니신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었고.